네, 이처럼 연봉 인상을 추진하고 있는 지방의원들, 할 일을 제대로 하고 이렇게 한다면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살펴봤습니다. 법이 규정한 지방의원으로서의 최소한의 의무, 겸직 공개 이행 여부를 조사했습니다. 계속해서 고순정 기자입니다.
강릉시의원 윤리강령입니다. 의장은 연 일 회 이상 겸직 신고 내용을 의회 인터넷 홈페이지에 공개하도록 돼 있습니다. 강릉시의회 홈페이지입니다. 아무리 뒤져봐도 겸직 신고 내역은 보이지 않습니다.
겸직 신고서는 다 받았고요. 그 홈피에는 그 직원들이 작업을 해서 바로 해갖고 홈피에 올릴 거예요.
강원도의회부터 시군의회까지 강원도 내 지방의회의 의원 겸직 신고 공개 내역을 조사해봤습니다. 강원도 내 지방의회 열아홉 곳입니다. 이 가운데 이달 십구일 십팔 시 기준으로 의원 겸직 현황을 인터넷에 공개한 곳은 열한 곳입니다. 춘천과 원주 등이 포함됩니다. 반면 고성, 양양, 강릉, 동해, 횡성, 영월, 평창, 양구 등 여덟 개 시군의회는 겸직 내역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강원도 내 지방의회의 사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지방자치법을 보면 지방의회 의원의 겸직 내역을 의회 홈페이지나 조례로 정해 공개하라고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 의회는 이런 최소한의 의무조차 지키지 않고 있는 겁니다. 공개를 했지만 지나치게 형식적인 경우도 있습니다. 강원도 의회를 보면 겸직 신고를 하지 않은 의원이 실제로는 다양한 직을 맡고 있습니다. 인제군 의회는 겸직 신고는 했는데 보수 내역은 없습니다. 삼척시 의회는 인터넷에 첨부 파일로 올려놨는데 파일을 열어볼 수가 없었습니다. 법적으로 겸직 공개 의무를 위반하더라도 명확한 처벌 조항이 없고 소속 의회의 자율에 맡겨지고 있어 법령 위반을 부추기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고순정입니다.